안녕하십니까. 네, 여러분의 드래곤아이언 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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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용철입니다. 어, 오늘은 아파트를 찾아서 오늘은 아파트를 찾아서 해서 촬영을 할 겁니다. 저는 개봉역 이 번 출구에 나와 있습니다. 이 번 출구 하면 요즘에 이 번 출구에 아파트들이 한 다섯 개 정도가 있어요. 다섯 개 아파트가 다섯 개 아파트가 있는데 이 아파트들 요즘에 어, 서울에 있는 아파트값 너무 비싸죠. 보통 이십 평대가 보통 뭐 팔억, 구억, 뭐 십억, 그리고 뭐 삼십 평대가 뭐 평균적으로 뭐 십억, 십일억 뭐 이렇게 어 가격이 너무 많이 상승이 많이 되어 있고 아직까지 너무 비싸기 때문에 어 은행에서 대출을 받아서 집을 그 비싼 뭐 팔억, 구억, 십억짜리 집을 살 수가 없잖아요. 하지만 어 아직까지 어 살기 좋은 이 개봉 고척동에 어 가격이 저렴한 아파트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소개한다는 것보다도 로드맵을 찍을 거예요. 네, 개봉역 이 번 출구에서 다섯 개 아파트를 어, 한번 걸어 볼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걸리고 또 이 주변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우리 전 국민들에게, 전 국민들에게 어, 이, 이 저평가된 아파트의 모습들을 로드맵을 통해서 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개봉역 이 번 출구에 나오면 어, 임장하는데 어렵지가 않아요. 그냥 역에 나와서, 역에 나와서 이제 걸으면 돼요. 그, 그 부분들을 시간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아파트 한번 여기 개봉, 개봉역 이 번 출구 앞에 아파트에는 아파트에 다섯 개 아파트들이 얼마 시간이 걸리고 얼마나 멀고 아니면 얼마나 가깝고 이런 부분들을 어, 여러분들이 판단하기 편하게, 그리고 임장을 어떻게 어, 개봉역 이 번 출구에 나와서 어떤 순서대로 하시면 되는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이 개봉역 아파트들이 지금 개봉역 이 번 아파트들은 보통 시세가 이십 평대가 사억에서 육억 사이 정도가 됩니다. 네, 그리고 삼십 평대가 어, 뭐 사억 후반에서 한 칠억 사이가 되는 아파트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아직까지는 저렴하고 역에서 가깝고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께서 한번 확인해 보시고 어, 저의 로드맵을 통해서 아파트 임장을 해보셨으면 합니다. 네, 그러면 저랑 같이 한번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저는 네, 개봉역 이 번 출구에서 이제 나왔습니다. 저 같이 돌아가 볼 거예요. 네, 기본 출구를 이제 가다 보면 쭉 이렇게 가실 겁니다. 네, 네, 이렇게 보시면 좌측에 사만, 사만 라우비, 사만 라우빌이 있네요. 네, 여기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어, 여기 이렇게 거꾸로 보면 개봉역에, 네, 네, 이렇게 개봉역에 다이소가 있고 쭉 갈 거예요. 네, 쭉 가고, 이게 뚜레쥬르가 있죠. 네. 그러면 저는 시간이 얼마나 걸리고 또 얼마나 또 이, 이런 부분을 통해서 우리 또, 아, 어, 여기 딱 나오자마자, 여기 뚜레쥬르 여기 바로 나오자마자 이 청실 아파트가 있어요. 네, 이 청실 아파트가 있고, 여기는 아파트 너무 괜찮아요. 어, 왜 괜찮냐면, 여기는 일단은 어, 제가 알기로는 이십 평대가 한 사, 사, 사억 후반대? 한 오억 초반대로 이게 구성이 돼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일단 사억대, 오억 초반대에서 이 청실 아파트를 이 개봉역에서, 네, 가까운 아파트를, 어, 한번 보실 수가 있어요. 네, 뭐, 제가 걸어왔을 때 한 일 분 정도 걸렸나요? 네, 이런 아파트를 한번 먼저 임장을 해보시고, 네, 두 번째로는 저랑 지금, 어, 어, 라이브 로드맵입니다. 어, 나의 라이브 로드맵은 여러분들이 얼마나 시간이 많이 걸리고 이 주변에 어떤 모습들이 있는지를 제가 라이브를 통해서, 여기, 여기가 청실 아파트입니다. 네, 아까 말씀하셨던 청실 아파트가 바로 나오고 이제 쭉 갈 겁니다. 네, 이렇게 쭉 지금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실제적인, 어, 개봉역 이 번 출구에서 아파트 다섯 개를 같이 보도록 할 거예요. 네, 여기가 아까 말씀드렸던 좌측에 삼환 라우빌이 있는 거예요. 네, 여기도 뭐 가격이 한 그 정도, 사억대 정도, 네, 정도 이십 평대가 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들고, 또 자세한 건 네이버에 찾아보세요. 하도 제가 뭐 오늘 내일 차이가 가격 차이가 많이 나요. 그리고 솔직히 매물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일단 아직까지 저렴한 대신에 아직까지 매물도 없어요. 네, 뭐 조금 조금씩 오르게 오를 것 같아요. 여기 그 가다 바로 오면 또 영화, 영화 아파트, 영화 블렌하임이 있습니다. 네, 여기는 여기 보시면, 어, 청실 아파트, 청실 아파트에, 어, 뒤에서 조금 더 가면 여기는 초역세권이죠. 이 두, 청실 아파트, 그 다음에 여기 영화 아파트, 그리고 좌측에 삼환, 어, 나우빌 아파트는 어, 거의 초역세권이에요. 이렇게 해서 세 개를 한번 임장을 해보세요. 네, 세 개를 임장하시면 또 여러분들께서는, 어, 저렴한 집을 한번, 어, 여러분들이 쉽게 또 이렇게 시간을 절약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쭉 이렇게 걸어 보면은 요즘에 개, 어, 고척 개봉 쪽에서 많이 이슈를 갖고 있는 거는 고척 아이파크예요. 네, 여기는 뭐 제일 혜택을 보는 거는 고척동 주민들이 더 많이 볼 거예요. 네, 같이 여러분들은 현대산업개발에서 개발 중인 고척 아이파크 신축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영등포교도소가 너무 이슈가 많이 되죠. 네, 네, 이렇게 보시면 어, 건너편이 이제 고척동이에요. 저는 이제 오늘은 개봉동만 아파트를 같이 얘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같이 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나오시면 여기 보시면 여기는 여기는 영화 아파트는 뭐 바로 나오면 또 버스 역까지, 이게 역까지도 이제 어느 정도가 이게 버스권이라고 하죠. 여기가 이제 영화 아파트예요. 네, 영화 아파트 보시면 바로 이렇게 네, 버스 주차장까지도 있습니다. 그래서 역세권과 네, 역세권하고 네, 여기 영화 아파트, 네, 개봉 영화 아파트입니다. 저는 이제 여러분들과 같이 이렇게 어, 라이브로 아파트를 임장하는 순서들을 알려드리고 있는 겁니다. 보통 이제 서울에 있는 아파트들 너무 가격 비싸지만 아직까지 여기는 이제 뭐 이슈가 영등포교도소가 이슈가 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크게 오르진 않습니다. 그래서 여기 일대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개발이 완료된다면 네, 아마 가격이 옛날의 가격으로 돌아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한마을 아파트가 이제 쭉 나옵니다. 네, 바로 보이시죠? 한마을 아파트. 네, 여기는 내가 이제 이십 평, 여기, 여기까지 오는데 한 오 분 걸렸나요? 네, 오 분 정도? 오 분, 네, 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네. 어떻든가 여기는 이십 평대는 대략 오억에서 아, 한 육억 사이 정도의 가격이 이십 평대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일단은 뭐 매물이 이십 평대 많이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삼십 평대는 한 육억에서 칠억 정도 가격이 형성되고 있다고 하는데, 뭐 여러분들 알다시피 어, 삼십 평대가 육억 정도라면 어, 많이 저렴한 거죠. 뭐 이십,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게 개발이 된다면 한마을 아파트 이십 평대, 삼십 평대 가격도 많이 보이지도 않을 것 같습니다. 와, 여기는 뭐 여기 또 보면 이렇게 네, 경치가 너무 좋습니다. 네, 저랑 같이 지금 어떻게 봤죠? 처음, 네, 처음에는 청실 아파트, 두 번째 영화 아파트, 그리고 좌측에 삼환 라우빌, 네, 그렇게 이제 보시고 쭉 이렇게 오시면 제가 한마을 아파트 이렇게 임장 순서를 보세요. 네 번째는 한마을 아파트를 보세요. 네, 여기 한마을 아파트를 이제 보시면 여기는 한 대단지입니다. 네, 여기는 이천 세대 가까이가 되고 있고, 네, 그리고 대단지이기 때문에 또 대단지로서의 이점이 있습니다. 네, 그런 부분들까지 아직까지는 뭐 가격, 가격은 아직 서울에서 이 정도 가격이면 저렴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또 여기 보시면 쭉 가다 보면 여기, 여기 한마을 아파트에서 쭉 보면 고척돔이 있어요. 네, 이 고척돔 바로 옆에 어, 벽산 아파트가 있습니다. 네, 벽산 아파트. 지금까지 한 제가 이동했을 때 한 지금 한 오 분에서 한 육 분에서 칠 분 정도? 네. 네. 뭐, 여, 이게 동마다 뭐, 동, 어떤 동은 뭐 삼 분, 사 분 걸린, 이게 개봉 한마을 아파트도 가까운 데는 뭐 삼 분 걸린 데도 있고, 먼 데는 한 칠 분 걸리기도 할 겁니다. 네, 이렇게 신호등이 맞닿아 있습니다. 네. 네, 여기 보시면 고척돔이 있고, 여기는 이제 한마을 아파트입니다.
네, 여기 한마을 아파트 여러분들이 저랑 같이 한마을 아파트를 보고 계십니다. 네, 그럼 네 번째는 한마을 아파트를 보세요. 이 한마을 아파트도 어, 가격적으로나 이런 부분들 아직까지는 가, 서울에서는 저렴하다는 부분들 인지해 주시면 되고, 이렇게 보시면 또 블루밍 아파트가 보이죠. 네, 지금 이제 파란색이 됐습니다. 건너오고 있습니다. 어, 이 주변들의 모습들입니다. 여기 한마을 아파트의 모습들입니다. 네. 네, 이렇게 보면, 보시면 바로 블루밍 아파트가 있어요. 네, 이렇게 보시면 마지막 제가 다섯 번째 아파트 블루밍 아파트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로드맵, 이 로드맵으로 인해서 여기 또 부동산들도 많네요. 이렇게 부동산들 이용하셔서 한번 시세도 물어보시고 임장도 한번 나가보세요. 이 벽산 블루밍 아파트입니다. 네, 이렇게 쭉 이렇게 가다 보면 여러분들 이렇게 맞추면 어, 시간적으로 절약되고 또 여기 아파트들 어, 생활 역세권으로서, 역세권으로서 분명히 메리트가 있다는 부분들 말씀드리고, 또 생활의 인프라에 너무 가깝습니다. 뭐 생활 인프라 여기 있다니까 인프라가 너무 좋죠. 네, 어떻든 간에 역을 이용해서 여러 도시를, 예, 시도시를, 시, 서울 도시를 이렇게 또 움직일 수도 있고, 여기 있다는 거는 참 좋은 것 같아요. 뭐든지. 네, 역세권은 가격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네, 오르면 올랐지. 역세권에 있는 아파트들을 많이 보셔야 됩니다. 그런 부분들을, 아니, 불편을, 뭐, 가격이, 그래도 역세권 아파트들은 가격이 많이 떨어지는 걸 못 본 것 같아요. 네. 이제 정문이 와 있습니다. 네, 여기가 바로 벽산 블루밍 아파트입니다. 다섯 번째 벽산 블루밍 아파트. 네, 이 아파트까지 왔습니다. 네, 여기 바로 이제, 여기는 이제 고척돔이 보이죠? 네, 바로 고척돔이에요. 저 여기서 이제 임장을 마치도록 해볼게요. 이 주변 한 번만 다시 이렇게 거꾸로 제가 이쪽으로 왔어요. 네, 그러면 저를, 저는 다시 한번, 어, 마치도록 할게요. 네, 여러분의 드래곤 아이언, 네, 임장을 마쳤습니다. 네, 로드맵 임장입니다. 네, 다섯 개. 첫 번째 청실 아파트, 두 번째 영화 아파트, 좌측에 어디 아파트? 삼환 나우빌. 쭉 오시다 보면 어디 아파트? 한마을 아파트. 쭉 오다 보면 여기 벽산 블루밍 아파트. 네, 이렇게 다섯 개를 마치는데 여기는 이십 평대 없어요. 예, 벽산 블루밍 아파트 이십 평대가 없고 삼십 평대부터 있습니다. 보통 한 육억 후반부터 한 아, 칠억 뭐 중반까지 시세가 좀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 정도 삼십 평대 이 정도 가격이면 뭐 저렴하다고 저는 보고 있고, 또 여기는 제가 개봉역에서 왔지만 저쪽에 고척돔을 통해서 오면 여기 되게 가깝습니다. 네, 개봉역을 통해서 오니까 여기가 마지막을 했지만 이게 구일역에서 여기 오는 거 한 오 분 안에 올 수 있어요. 네, 그리고 고척돔을 이용할 수 있고, 또 이제 아파트, 그래서 이것도 역, 이거 구일역 역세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거꾸로 봤을 때는 여기는 구일역이 제일 가깝다. 네, 여기는 한마을은, 한마을도 구일역이 좀 가깝다. 그러니까 어떻든 간에 양쪽의 역세권입니다. 다 양, 이 아파트는 그냥 초역세권이라고 보시고, 이 다섯 개 아파트 임장을 해보시고 네이버 지도에 한번 확인해 보시고 부동산에 들려서 이렇게 제가 오는 순서대로 확인하신다면 시간 절약하시고 숨은 보석을 찾은 거예요. 네, 여기 교-, 영등포 교도소 개발은 개-, 아까 봤죠? 오는 길에 그, 그만한 거래요. 가깝, 되게 가까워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있는, 어, 시설들 다 이용할 수 있고, 또 거기에 있는 모든, 어, 인프라들 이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도움이 되셨나요? 제가 오늘은 개봉역 앞, 역세권 아파트를 다섯 군데를 여러분들과 함께 실제로 라이브 편집 없이 이렇게 올-, 제 임장을 했지만, 두 번째는 개봉역 다음 편에는 일 번 출구, 개봉역 일 번 출구 아파트를 로드맵을 할 겁니다. 기대해 주세요. 제가 이 부분에 있어서 이 개봉동을, 개봉동의 역세권 아파트 일 번 출구, 이 번 출구 아파트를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다음에 제가 이 번, 저 일 번 출구를 여러분들이 한번 제가 소개해 주시면 거기도 한번 가보세요. 거기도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다음 삼 편은 고척동 또 라-, 로드맵을 할 겁니다. 네, 고척동은 영등포교도소 혜택을 그대로 받고 있는 아파트죠. 네, 이런 로드맵을 통해서 우리 전 국민들이 이 서울에 있는 아파트를 오고 싶다, 그 가격이 비싸다, 이런데, 어, 갈 수가 없다라고 포기하지 마시고 지금 이 저평가대. 그런데 제가 하나 말씀드릴 게 있어요. 매물이 많이 없어요. 아직 뭐 가격이 저렴하다 보니까 여기가 또 솔직히 이게 거래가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 그만큼 매물도 많이 없으니까 여러분들 오르기 전에, 가격이 더 오르기 전에 이 아파트, 여기 개봉 고척동 아파트 임장하셔서 여러분들 부자 되시고 또 여름 가치 상승을 인해서 여러분들, 어, 좋은 재투자, 투자를, 투자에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드래곤 아이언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는 개봉역 일 번 출구에서 여러분과 같이 아파트 로드맵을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의 드래곤 아이언 석세스 끝!